자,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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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 <laughs> 팔다리에 무조건 힘 주는 거야. 아. 강철 주먹 발사. 이야. 슈퍼맨. 채연아, 슈퍼맨이 어떻게 날지? <laughs> 슈퍼맨이 어떻게 날아? 그렇게 날아? 슈퍼맨이 어떻게 날까요?
여기 쳐다본다.
아, 슈퍼맨 그렇게 날아? 그렇게 나는 거 아이언맨인데? 아이언맨이 어떻게 날아? 아이언맨 알아요? 아이언맨이 어떻게 날지? 응?
아이언맨 안 봐서 몰라요.
음. 채연아, 아이언맨이 어떻게 날지? <laughs> 그렇게 날아?